네, 강의 요청이 있어서 제작하게 됐고, 전체적으로 다 만드는 걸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지금 제가 만들었던 프로젝트를 어떻게 신구성했는지에 대해서만 나눠보도록 하려고 해요. 네, 스케줄상 어려울 것 같아서. 제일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거는 일단 Octane 세팅입니다. 특별히 fast hashing으로 했는데 샘플링이 2048이에요. 샘플링은 1024 이상으로만 가면 되고, depth 수치들은 다 8씩 잡아주시면 되고, GI clamp도 10 정도로 했는데, 아마 샘플링을 1024보다 두 배로 잡아서 놀랐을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제가 Octane에서는 유리 재질을 잘 안 쓰려고 합니다. 이유가 노이즈가 되게 많이 끼거든요. 제가 최적화를 한 능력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Octane에서 유리 재질은 생각보다 노이즈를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포그나 이제 유리 재질을 잘 안 쓰는 편인데, 특별히 이번 프로젝트는 유리 재질을 쓰기 때문에 일부러 샘플링을 높였고, 추가적으로 렌더링 했을 때는 1920 사이즈가 아니라 1280 사이즈로 렌더링 건 다음에 Topaz AI에서 upscaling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팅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큐브 사이즈는 이 정도여서 딱히 뭔가 만지는 건 없어요. 만진 건 없고 그냥 큐브에다가 bevel을 넣어서 cloner 적용을 시켰고, cloner 돌아가는 거는 아실 것 같으니까 따로 나누진 않을게요. 아마 재질이랑 lighting을 어떻게 했는지가 제일 관건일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재질 하기 전에 lighting 먼저 손을 대보면은, 보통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Octane을 켰을 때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아마 이제 뒤에 plane을 깔지 않으면 이런 모습일 거고, 재질까지 없다면은 아마 이런 모습이 되겠죠. 여기도 있네요. 네, 이런 모습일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Octane Sky를 깔아줍니다. Object에서 HDRI Environment라고 나와 있거든요. 얘랑 지금 여기랑 이름이 다르지만 이거 그냥 깔아주시면은 Octane Sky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lighting 같은 경우에는 저는 lighting을 많이 쓰는 편인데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네, 총 세 파트로 세 개의 방향으로 짰고, 한쪽은 이제 약간 왼쪽에서 앞면, 하나는 뒤쪽 오른쪽 그 뒤 네, 후면 오른쪽에서 이제 그 앞으로 쏘고 하나는 약간 전면은 다 밝혀주는 거였는데, 이렇게 썼을 때 전반적으로 라이팅이 골고루 묻고 약간 명암의 대비가 나오는 구조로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들은 제가 코디네이트에서 일일이 보여드릴 테니까 만약에 저랑 똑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그리고 이거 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연관이 있지는 않아요. 물론 좀 더 넓으면 밝아지고 그런 거 있는데 저랑 이 비슷한 비율로 하시게 되면은 위치는 제가 이렇게 남겨드릴게요. 이거를 참고하셔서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밝기 같은 경우에는 다 30 정도로 네, 진행을 했습니다. 밝기 같은 경우는 저도 따로 따로 넣는데 유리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재질을 마저 넣어보면 될 텐데, 재질을 넣게 되면은 네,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아마 제일 궁금한 건 일단 재질일 거예요. 재질을 만들고 나서 다시 라이팅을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재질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보여드릴 건데, 사실 재질에서는 만진 게 많이 없습니다. 만진 게 많이 없고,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요 랜덤 컬러랑 그라디언트인데, 이걸 설정하실 때는 꼭 cloner 모드에서 render instance 모드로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 모드가 아니라 그냥 instance 모드로 했고, 네, 그라디언트에서 요 색감을 적용했는데, 요거는 로드 프리셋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 나와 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 저처럼 비슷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 하나하나가 그렇게 아마 의미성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빠지게 되면은 이제 색깔에 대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또 그렇게까지 뭔가 차이가 있지는 않아서, 어쨌든 저는 랜덤 컬러도 굳이 적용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네, 적용 안 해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냥 처음에 랜덤 컬러를 적용했던 그 씬들이 몇 개 있었기 때문에 진행을 한 거고, 랜덤 컬러를 굳이 적용하지 않고 그라디언트에서 해당 값으로만 진행을 하게 되면은 너무 어둡게 나오기 때문에 특별히 color correction에서 saturation을 0.2 정도로 낮추고 brightness를 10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saturation을 1로 다시 하게 되면은 너무 진하게 보이는데 전 이게 너무 별로여서 0.2로 낮춘 거였고, 마찬가지로 brightness도 한 1 정도 되겠죠, 원래는. 이것도 너무 어두워 보이는 감이 있어서 일부러 밝게 올렸습니다. 좀 화사한 느낌이 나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요 기능입니다. 요 기능에서 얘를 0으로 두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기능 자체는 올리면 올릴수록 그 홀로그램 재질의 그 느낌이 나게 돼요. 그래서 저는 0.2만 넣었지만 더 넣고 싶으신 분들은 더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roughness 같은 경우에는 0.02로 넣었습니다. 아예 0으로 진행할 땐 이렇게 보이는데 저는 이 느낌보다는 조금은 거칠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서 0.02까지 갔다가 결국에는 아마 네, 아까 몇을 했었죠 제가? 네, 0.02. 저랑 수치값을 맞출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또 바꿔서 진행하시는 게 좋은 거니까. 그리고 commands에서 꼭 fake shadow랑 after alpha 체크를 해주시고 나서 index는 2로 설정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했으면 저랑 비슷하게 나올 건데, 이제 lighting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보게 되면 헷갈릴 수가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켜서 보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이게 라이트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일반적인 재질을 넣었을 때랑 유리 재질이랑은 되게 달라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재질을 넣게 되면은 한번 이걸 넣어볼게요. 어디가 밝아지고 어디가 어두워지는지 잘 보여서 적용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근데 유리 재질 같은 경우에는 넣게 되면은 투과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유리 재질을 넣었을 때는 이 백라이트 디테일을 잘 잡아주는 편이에요. 이게 어디냐에 따라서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밝아졌죠. 다 켜서 볼게요. 이게 이쁘지 않잖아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아, 이거는 디테일을 잡았다라고 하는 그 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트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옮겨보시면 돼요. 옮겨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전 이것도 별로인 것 같아서 하다 보니까 네, 딱 이 정도 각도였는데 얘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는 네, 한 이 정도 각도? 어느 정도 모서리들이 보이는. 그리고 왜냐면은 한쪽만 밝힐 게 아니잖아요. 제가 라이트를 여러 개 쓸 거기 때문에 다 켰을 때 전체적으로 이 디테일들이 보이는 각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lighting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많이 해보셔야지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어쨌든 제가 사용한 라이트는 3개가 있고 각각의 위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컬러 가지고도 되게 신경 많이 쓰실 텐데 그렇게까지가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바뀌긴 하지만 어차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톤으로 잡게 되실 거니까 저는 몽환적인 느낌, 프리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놨고요. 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도 비슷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스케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질문이 올랐던 영상 한 개를 먼저 설명해 드렸고요. 이 강의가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